두 분이 말씀을 이렇게 하지만 정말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이쓴 씨가 그런 소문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꼭 비디오스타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더니 홍현희 씨와 함께하는 쭈꾸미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홍현희 씨와 함께하는 쭈꾸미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진짜.
에?
와,
와, 이게
예, 예.
와, 사업으로 틀었네.
뭐예요? 아, 왜 비즈니스로 가죠?
와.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울어요? <laughs> 홍현희 씨 울어요?
쭈꾸미 얘기 운다고?
아니, 괜찮아요.
이게 너무 너무 잘 꺾으셔서 너무
예. <laughs> 감탄했어요?
자, 확실하게 할게요. 제이쓴 씨, 홍현희 씨의 쭈꾸미예요.
예.
홍현희 씨의 쭈꾸미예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손 잡아요. 오케이.
근데 이제 우리 홍쓴 부부는요, 나온 목표가 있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이 비즈니스 커플이라는 소문을 좀 잠재우기 위해서 나왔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아직까지도 길가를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두 분이 정말 사랑하시는 거 맞죠? 이런 질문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는 분 많아요, 정말.
진짜 그냥 물어본다고?
예, 물어봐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방송을 뭐 관찰 예능에서부터 이제 막 토크쇼도 하고 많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방송 관계자분도 약간 이제 점점 이렇게 확장하는 거 보니까 뭔가 이게 이제 계획대로 되고 있는 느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아니, 게다가 제가 그 너튜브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그 업무 메일을 다 제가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 세트장 혹시 대화하는 거 얼마예요? 이런 문의도 저희 집을요.
세트장이요? 신혼집을?
예.
우와.
세트장 아니에요. 집이에요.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런 계속
괴소문이 많이 있는 게 아직 첫 키스를 안 했다라는 말부터.
예, 괴소문이 너무 많아요.
예, 집이 교체다.
예.
따로따로 들어간다, 이제 갈 때는.
그다음에 신혼여행은 당일치기로 갔다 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지금.
아니,
맞아, 맞아. 그런 게 많은데 그랬으면 여기 나오지도 못하고 그런 거에 대한 질문도 안 받았겠죠.
심각하다.
아니 근데 저한테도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데
아, 그럼.
아, 진짜요?
네, 근데 제가 본 거는 발렌타인데이 때 저희가 같이 밥을 먹었거든요.
회식.
예.
회식했어요.
그랬는데 제이쓴 씨가 먼저 가는
먼저.
아, 이거는!
거예요. 먼저 가는 거예요.
아, 이거는!
아니, 이게 뭐야.
그래서 제가 홍현희 씨가 술을 많이 마실 것 같다.
예.
내 느낌에. 그러니까 홍현희 씨를 같이 데리고
아니, 그날
그게 맞지.
가라. 그랬더니 끝까지 혼자 가겠다고 그러면서 홍현희 씨를 두고
회식을, 아니.
아, 이거.
혼자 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소문이 점점 많네. 집이 따로 산다는 얘기가 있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방송뿐만 아니라 그 인테리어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업무를 따로 하고 있으니까 그날 또 작업이 마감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와이프 먼저 먹고 와. 나 미리 가서 작업 좀 하고 기다리고 있을게라고 했었는데 그 타이밍이 하필 또 발렌타인데이.
야, 알리바이 잘 짰네.
아니, 진짜.
아니,
<laughs> 깜짝 같네.
아, 진짜예요.
근데 웬만하면 그럼 언니 저도 좀 일어날게요.
아이고.
이제 결혼도 했으니까 남편 갈 텐데 저는 놓치고 싶지 않아요.
안 일어나더라고요.
또 그 회식에 으짜으짜 그 시간을.
안 일어나더라고요.
아, 뭘 자꾸 으짜으짜야.
그래서
근데 두 분이 말씀을 이렇게 하지만 정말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이쓴 씨가 그런 소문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꼭 비디오스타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더니
진짜.
홍현희 씨와 함께하는 쭈꾸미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홍현희 씨와 함께하는 쭈꾸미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에?
아, 뭐 사업 있어요?
예, 예.
이게 뭐예요?
와, 사업으로 틀었네.
아, 왜 비즈니스로 가죠?
와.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울어요? <laughs> 홍현희 씨 울어요?
쭈꾸미 얘기 운다고?
아니, 괜찮아요.
이게 아니라 너무 너무 잘 꺾으셔서 너무 <laughs>
예. <laughs> 감탄했어요?
아유.
역시 명 MC 같으세요.
예.
이거 소름 끼쳐가지고.
아.
<laughs>
주꾸미면 사실 비즈니스가 맞는 거네요.
완전 비즈니스죠.
결국은.
네, 네.
아니, 진짜 사랑해요. 예.
근데 그걸 어떻게 증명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그러니까 나 궁금한 게,
예.
제가 확실하게 할게요. 제이쓴 씨, 홍현희 씨의 쭈꾸미예요.
예.
홍현희 씨의 쭈꾸미예요.
이게 아니라 이제 개그가 너무 늘어가지고.
아, 이거 개그.
아니, 그건 나 당연히 홍현희 씨죠.
방송 욕심이 너무 생긴 거야.
무슨 말씀이세요?
아유.
쭈꾸미는 제가 직접 잡아다가 줄 수도 있는데 홍현희 씨는 누가 잡아올 수 없잖아요.
오. 쭉! 쭉!
쭈꾸미보다 삼행시 하라고 지금 눈 던진 거예요.
뭐야 이거.
예.
아, 그래요?
예.
뭐야?
밑도 끝도 없이.
예. 쭉!
쭈꾸미보다 꾸밈없는 홍현희 씨를 미친듯이 사랑합니다.
꾸! 미! 어! 짜지 않았어요. 준비하지 않았어요.
야, 진짜 대박이다. 야, 예능인 다 됐네.
그게 아니라 삼행시 같은 거 늘 수밖에 없는 게 홍현희 씨가 저 양치하고 있으면 뒤에서 운 띄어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무거나. 제! 막 이런 식으로.
막 양치하면서 막 이렇게 하니까 트레이닝을 너무
그렇지.
훈련을 시키네.
시키고 있는 느낌이에요.
체론 선수촌처럼.
개그맨처럼.
파이팅 있게, 예.
개그맨처럼.
합숙훈련처럼.
예.
아, 그래서 저희가 또 최초 공개 좋아하지 않습니까? 최초 공개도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부부 예능용 침구 세트가 따로 있어서 촬영일마다 침구를 바꾼다고요.
뭐야?
세트장 아니에요?
아니, 그게 사실 이게 뭐 왜냐면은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카메라에 예쁘게 잡히는 것과 잡히지 않는 컬러가
왜 바꿔요?
그치, 그치.
있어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리얼리티 오실 때는 뭐 흰색이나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해서 좀 세팅해서 이렇게 하는데 실상은 요 이불 통틀어서 써요.
네.
예.
아, 요 이불.
왜냐면 제가 또 할머니랑 같이 살았다 보니까 이게
예, 두꺼운 걸로.
맞아.
두꺼운 솜이불이 주는 그 포근함은 그 이불들이 못 따라오더라고요.
그럼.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녹색 극세사 아주
그럼.
예.
더운데도 지금 그런 거 막 요 쓰고
아유.
그럼요.
있는데 뭐 촬영한다 이러면 새하얀.
그럼.
하얗게 레이스 들어가고.
근데 그거는 덮고 못 자겠더라고요. 저는 또 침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일과 중에 하나가 그 탈취제 있죠.
예.
홍현희 씨 거기 적셔놔요, 아예.
내일 빨래가 안 되니까.
예.
아, 찐사랑이야.
사랑이야. 사랑이야.
이게 찐사랑이야.
그럼.
내가 이렇게 남았던 잔여물 같은 거를 좀 처리해주고 이런 게 저는 사랑
자녀 자녀.
그럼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사랑이지.
예.
남편을 어찌나 사랑하는지 제이쓴 컨펌이 안 떨어지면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셨어요.
무슨 일이야?
남편 말만 들어, 그러면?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제 회사가 있는데 결혼하고 나서 제가 좀 이렇게 막 그대로 날 것을 좀 이렇게 다듬어 주신 게 또 제이쓴 씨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오늘 너무 심심하다 말하면 좀 그거를 되게 귀엽게 뭐 심심해 약간 좀 너무 귀엽잖아요. 심심해를 심심해.
아니요, 그런 느낌이 아니야. 오늘 이 친구 오늘 심의심의해 이런 느낌이에요.
아, 심의심의해.
심의심의 이런 느낌인데 왜 그렇게.
귀엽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혼나네.
거기서 제출하세요.
바로 혼나네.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조금 이제 제가 또 과한 수준을 올리면 이거는 좀 져라 다 약간 이렇게 올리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또 있고.
예, 예. 올리지 말아라.
아, 여기 진짜 SNS 너무 웃겨. 근데 홍현희 씨보다 제이쓴 씨 SNS에 홍현희 씨를 매번 관찰일기처럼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올리는 게 있는데 그게 너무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홍현희 씨가 가끔 혼자 막, 예, 가끔 저희끼리 뭐 이건 최초 공개일 수도 있는데 속옷 하나만 입고 아래 속옷 하나만 입고 아래 차를 타고 마치고 싫어 하면서 혼자 나와가지고 예.
웃겨요. 이게 돌아다녀. 아, 왜 그러고
뭐 몰라요.
그러니까 그 시카고 뮤지컬.
예, 아, 보여주세요. 야, 보여주세요.
약간 그런, 아니 그 옷을 벗어야죠. 그래서 근데
아니 그냥 보여주세요. 괜찮아요.
아니, 어떻게
예.
그러니까 이제
하는데 진짜.
어떻게 하시는데?
아니 이제 속옷만 입고 이제 막
예.
어머.
거울이 있어. 전신 거울이 있으면 그냥 all that, all that. 이런 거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팔로워가 제가 여기 나왔을 때만 해도 한 3만이었어요.
어머. 네.
SNS가. 근데 지금은 43만, 44만이
거의
어머 어머
됐어요.
40만
어머 어머 어머.
예.
올랐네.
와.
진짜 잘 만났다, 둘이.
조련사, 조련사, 조련사.
진짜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우. 진짜 스페인 느낌이 진짜 스페인 같아.
오.
이거 바차타야, 바차타. 와, 멋있다.
와. 와.
야, 멋있다.
부럽다. 저게 돼요?
아! 아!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일어나봐. 일어나봐 빨리.
자, 우리 홍스 커플 가자, 한번 가자.
일어나봐 빨리. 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저는 특히 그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들어서 옆으로 막 밀고.
아, 저도 그거 해보려고 옆으로 이쪽으로.
같은 노래 들으면 되지, 같은 노래.
알겠습니다. 저 바지 춤을.
그럼 누가?
어머, 어머. 어머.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손 잡아요. 오케이.
이게 뭐야?
눈 마주쳐, 그치, 그치.
아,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 마무리해야지, 마무리해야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다시 한번,
자, 이거 마무리 또 해야죠.
알아줘, 알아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돌아야지.
알아줘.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꺾어줘, 나 허리 꺾어줘.
다리 한번 드시고 그렇죠. 그렇죠. 됐습니다. 아.
안 되네. 안 돼.
어머, 위한 춤이에요, 이게. 아, 이거는 살을 더 빼고 해야 돼.
예, 와.
너무
일으켜줘.
예?
좀 일으켜주라고.
몰랐어, 몰랐어. 그래, 몰랐어, 몰랐어. 일어나, 일어나. 몰랐어, 몰랐어. 아, 너무 웃겨.
진짜.
장강 부부의 애정 표현도 굉장히 진한데 사실 홍현희 씨가 둘만의 더 진한 애정 표현이 있다고 하네요. 뭐 이런 건 절대 못할 걸 하고 도발한 게 있습니다.
아, 저희만의 또.
뭔가요?
사실 춤추고 이런 것도 저희 정서에는 막 이렇게 안 맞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만의 또 스타일로 예를 들어서 이런 귀 냄새 같은 거. 이런 향을.
즐겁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귀에서 냄새가 나요?
아니, 그거
어느 날 딱 맡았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처음에 햄스터의 고소한 향이 나길래 그 다음부터는 이게 중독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만의 애정 표현 자체는 그냥 약간 여기에서 이제 쫙 날 빨아들이듯이 이런 향 하실 수 있. 요걸 이제 비교해 볼게요. 귀 냄새 같은 거 이렇게.
나도 해볼까?
적극적이다. 수현 씨가 적극적이다 갑자기.
아, 코를 박네, 코를 박아 얘.
고소한 향수 냄새, 남자 냄새.
고소해? 뭐야,
나 왜?
퍼퓸 발라, 그 퍼퓸 뿌려서 퍼퓸 냄새 나요.
쇠독. 금 냄새. 귀걸이 뒤에.
혹시 궁금해서 맡아볼 수 있어요?
귀걸이 뒤에.
아니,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아니, 싫어. 아, 죄송해요. 아니, 싫어. 싫어. 왜? 왜? 아니.
타봐.
공유해야 돼요.
뭘.
우액하셔도 돼요. 우액.
제이쓴 씨 한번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아, 귀 빨개졌어요, 제이쓴.
가까이 좀 해봐.
어떤 냄새 나요?
나쁘지 않아요. 진짜 중독 돼버릴 수 있는 습관 같아요.
그러니까 홍현희 씨가 자꾸 귀 냄새 맡게 해달라고. 가끔, 예.
그러니까 저는 약간 개띠라서 냄새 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데라든지 아니면 가끔은 여름, 무더운 여름날에는 또 이렇게 갑자기 앞까지 이렇게 가는 그러니까 향을 맡는 어떤.
찐이다.
귀 냄새로 많이 부끄러우셨나 봐요. 지금 귀가 빨개지셨어요.
예. 아니, 전 남성분이 제 귀를 냄새를 맡아본 역사가 없어가지고 홍현희 씨한테만 허락한 건데 너무 좀 당황했어요.
제이쓴 씨 아직 아내 앞에서 생리현상을 오픈 안 한 신비주의라고요.
저는 홍현희 씨를 생리현상을 다 들었어요.
아, 그럼 여긴 텄어요?
강제적으로 트신 거죠, 이분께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앞에서 트름조차도 잘 안 해요.
제이쓴 씨는 한 번도 한 적 없다 그러는데 저는 한 번 들은 적이 있어요.
언제?
왜냐면 제가 10시에 나간다고 했는데 좀 늦었어요.
아, 장난하지 말고.
그래서 이제 현관에서 근데 딱 제이쓴 씨는 침대에 일어났을 때 내가 이제 나간 줄 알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막 신발 신고 이제 나가려는데 안방에서 갑자기 길게
소리가.
근데 처음 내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 친구가 한 행동을 들었으니까 그래서
했는데.
저 만약에 이 사실 알고 있으면 수치심 있어서 집 나갔을 거예요. 집 나갔을 거예요, 진짜.
괜히 얘기했다.
근데 지금 뭐 홍쓴 부부도 이분들 더한 사람들이에요.
왜요?
왜?
뭔 일 있는 거예요?
제이쓴 씨 신혼여행 기억이 안 난대.
네.
뭐요?
야외 이런 데가.
호텔 안에만 있어.
아.
호텔 안에만 있어.
아.
정확하게 말하면 그
누가 다쳤어요? 누가 다친 거야?
다친 건 아니고 그냥 날씨도 덥고 그래가지고 그냥
네.
거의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저희가 토크가 맞다 보니까 계속 천장 보면서 정말 저희는 투어를 다 취소하고
네.
네.
계속 커피 마시면서 와인 마시면서 계속 넌 어떻게 살았니?
태릉 선수촌 토크 배틀 그런 느낌 있잖아요. 파이팅 있게 그렇게 돼서 좀
네.
그렇죠.
그때 뭐 물론 토크도 나체로 이렇게 뭐 하고 그랬어요. 그랬어요.
아니
토크쇼라고
아니에요. 홍현희 씨.
실오라기 하나.
대화가 그냥 대화예요. 몸의 대화예요. 도대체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섞은 거지 같이. 이제 약간 토크박스도 섞다가.
입으로도 대화했다가 이제 몸으로도 대화했다가.
피자로 말하자면 콤비네이션.
콤비네이션.
아이고 느낌처럼. 근데 이제 와, 뭐 투어를 다 취소할 정도로 재미나게 또 한번 쏟아냈어요 에피소드를.
화이팅 있네.